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그리고 동급 매물 최저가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차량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니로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들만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바로 제 옆에 있는 기아자동차 니로 전기차예요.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 출중한 매물이기도 하고요. 해당 차량 이십이 년 형식의 현재 키로수 삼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추가 옵션도 굉장히 낭낭해요. 지금 추가 옵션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테크 패키지가 들어옴에 따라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은 물론 헤드폰 무선 충전기 옵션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adaptive cruise나 반자율 주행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라 생각을 해요. 이 차량 정말 저렴합니다. 이천삼백만 원에 구독자분들에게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고요. 이천삼백만 원에 삼만 킬로미터의 전기차, 매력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또한 인기 좋은 블랙바디의 니로 전기차다 보니까 비주얼도 잡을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니로 이브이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에 출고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삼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일 위 신조, 내 차 피해, 상대차 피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 정말 깨끗한 니로 전기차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추가 옵션도 낭낭하죠. 백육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니로 전기차 이천삼백만 원에 안내해드릴게요. 가성비 넘치는 전기차 구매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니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블랙바디로 준비해본 기아 니로 전기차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더욱더 비주얼 좋은 모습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죠. 측면부도 살짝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전기차지만 휠에 대한 디자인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인 것을 보여드리고요. 널찍한 이 열의 공간도 이 차량의 추천 포인트에 올릴 수 있겠네요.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합니다. 도어 안쪽에서는 메모리 시트 옵션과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며 좌측에서는 후측방 경보기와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죠. 핸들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반자율 주행도 가져갈 수 있는 차이기도 하고요. 전기차 전용 계기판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뿐더러 룸미러 하이패스와 유보 옵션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겠죠. 후방 카메라 옵션도 작동되는 것을 체크해드리고요. 센터 터널 쪽을 보게 되면 통풍 시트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여러가지 옵션도 섭렵된 차량이기도 하죠. 해당 니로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앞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니 천천히 한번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측면부입니다. 널찍한 측면부인데요. 우선 휠과 타이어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휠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이며 트레드 상태도 양호합니다. 길쭉한 앞 휀다부터 시작을 해서 널찍한 측면부를 면밀하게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한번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 후면부입니다. 후면부 또한 비주얼 좋게 다가오는 니로인데요. 면밀하게 상단부터 중단, 하단 보여드릴게요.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요. 하지만 개의치 않아요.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거든요. 깔끔하고 좋은 상태를 갖고 있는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 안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어 안쪽을 보여드리기 전에 도어 쪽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옵션, 윈도우 컨트롤과 하단의 스피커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가져갈 수 있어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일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블랙 색상의 시트가 더욱더 깔끔한 이미지를 선사해주기도 하겠죠. 동승석과 운전석 시트 상태에 짧은 키로수인 만큼 추천드릴 수 있는 상태인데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한 내부 좌측에는 후측방 경보기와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챙겨갈 수 있음에 체크해드리고요. 이 열 도어 안쪽도 보여드려야겠죠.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도어 손잡이, 이 열에는 열선 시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이 열의 공간도 면밀하게 보여드림과 동시에 시트 상태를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나무랄 곳이 없어요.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 핸들도 체크해드려야겠죠. 신형 엠블럼이 들어감에 따라 확실히 차별화될 수 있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반자율 주행 옵션은 물론 전체적인 핸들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계기판을 보게 되면 전기차 전용 계기판으로서 비주얼도 잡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상단 쪽을 보게 되면 유보 옵션과 하이패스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면서요. 널찍한 센터 fascia 분위기 좋죠? 천천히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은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됨에 따라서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후방 카메라 옵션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미디어 트립, 공조장치 컨트롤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무랄 것 없는 상태를 갖고 있기도 하죠. 앞쪽에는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센터 터널 쪽에는 다이얼 형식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 통풍 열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 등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확인이 가능한 니로 차량이기도 합니다. 우선 전기차를 이천삼백만 원에 짧은 키로수의 차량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니로 이브이 노블레스 등급이었습니다. 이십이 년 형식의 삼만 킬로미터인데 이천삼백만 원이면 메리트 있는 매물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니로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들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